산에 와서, 아니 옛날에 어렸을 때 그렇게 먹었어?
어렸을 때 이렇게 먹었다니까. 이렇게 깎으면 여기 안에 하얀 거 나오잖아.
하얀 거?
이게 지금 얘가 요맘때쯤 먹을 때야.
응.
이렇게 깎아가지고.
이? 어머나. 이런 건 안 먹어봤는데 나는?
물 빨아먹는 게.
아, 산에 왔을 때 목말랐을 때 이렇게 먹으면 되겠다.
그래. 아니 이거 이렇게 틈실한 애들은 수분이 되게 많아.
응.
얘가 지금 작아서 그런데.
아, 니네가 있던 데가 어디지?
봉화.
봉화에선 이거 먹었구나. 어머, 이렇게 먹는 거야?
향이 너무 좋아.
뭘 먹는다는 거야?
이거 먹어.
이거 잠깐만.
껍질.
이걸 먹는 거야?
응, 씹어가지고 그냥 삼켜도 되고 버려도 되고.
아, 옛날에 먹을 게 없을 시절에 이렇게 먹었구나.
산에 가서 달짝지근해.
아,
얘는 아주 떫은데. 근데 대신 저기만 되는 거지. 참솔.
아, 참설만.
응.
참설까지만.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저기 했을 때가 좋은 거구나. 응? 아, 이렇게 긁어? 하얀 거를 이렇게 긁어?
그리고 이렇게?
얼굴, 얼굴. 안 찍어, 얼굴.
하마, 얼굴 하야.
입만 찍어. 입만 찍어. 아, 그렇게 먹어?
응.
어머나.
이렇게 씹으면은 원래는 여기도 수분이 되게 많은 애인데 얘가 작아서 없는
아, 굵은 거는 있다는 거구나.
거야. 응. 얘는
그리고 이걸 따먹어. 이걸 따먹어.
설에는, 응.
이거는 어떻게?
그렇게 해서
이거는.
이렇게.
산에 왔을 때 목마르고, 그래. 이거 굉장히 향긋하다.
응. 언니 좋아. 몸에도 좋아.
아, 세상에. 난 이런 거는 먹어본 적이 없다.
응? 안 먹었어? 응.
어머. 어렸을 때 산에 가서 이거 먹었구나.
응.
처음이야.
처음이야?
난 이건 먹어보지 않았어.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나도 하나 해서 먹어봐야 되겠다.
응.
이거 한번 해줘봐. 나도 먹어볼게. 아, 그것만 그렇게 훑으면 되는 거야? 칼로도 안 해도 돼?
칼로 안 해도 되잖아, 얘는. 좀 먹으면 어때?
아, 아. 여러분, 이렇게 먹는답니다. 이렇게. 산에 가서 혹시 많이는 드시지 말고 그냥 목말랐을 때 <laughs> 저 보세요. 저렇게 먹는 거 봐요. 나무를 저렇게 긁네요. 계속. 어렸을 때 먹던 그 추억으로 먹는구나. 응?
추억이야.
어머, 어머. 그걸 그렇게 빨아먹는 거야.
되게 되게 향긋해, 언니.
어머, 어머.
시원하고 향긋하고.
이게 참에 먹어서 좀 낯설기는 한데 한 번씩 먹으면은 이렇게 중독 되겠네.
왜 또 혼자만 먹어?
<laughs> 그것 좀 보여줘봐. 그것 좀 보여줘봐. 그것 좀 보여줘봐. 나무떼기 좀. <laughs>
우리 이거 해 먹는데요.
응, 해봐, 먹어봐.
이렇게.
그렇게 먹어?
응.
난 뒤에만 쫓아가니까 아무것도 없네.
선생님 이렇게 드셔보셔. 이거 드셔보셨어? 어렸을 때?
어떤 거? 어렸을 때 먹었지.
어머?
먹었다. 언니는 안 먹은 거야.
어? 난 안 먹어봤는데?
아니, 우리 나이에, 내 나이에 그거 안 먹으면 어떡해. 6.25 끝나고.
아니, 어떻게 뭐 드셨어? 한번 드셔보셔, 한번. 선생님.
이거보다도 더
응.
그거 이제.
굵은 거.
어머.
응.
이걸 진짜 먹었단 말이야?
많이 까먹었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나 얼굴 찍자.
아, 뒤로 봐. 뒤로, 뒤로, 뒤로. 응.
이걸 갖다 이렇게 이렇게 하야.
응. 어머.
응, 단물이 얼마나 많이 나온다.
아, 그게?
지금 요맘때야. 딴 때는 없어. 그러니까 딱 요맘때.
아, 요맘때 먹어야 된다? 요것도?
우리 산나물 뜯을 때.
아, 선생님 어떻게 드셨대요? 선생님 어떻게 드셨어요?
까가지고 먹었지, 그거.
그냥 드셨어?
어.
우리는 껍질 벗겨서 드셨어?
껍질 벗겨야지, 언니.
껍질도 안 벗기고 먹으려고 그러면 그래.
약간 떫어, 근데.
좀 더 굵은 거.
아, 근데 우리는 이걸 먹었거든? 이게 커졌을 때?
커졌을 때?
이거 안 먹었어, 이거?
그게 그거지.
아니, 요거.
아이, 우리 그거는 송화가루 아니야.
아니, 안 컸을 때.
우리 그거는 안 먹었어.
어머나, 우리는 또 그걸 먹었는데. 이 송화가 커지면 노래지기 전에 그때 먹었거든, 우리는.
응. 아.
아유, 이렇게 없어.
영순이 잘도 빨아먹었네, 이거. 요렇게. 어머나. 옛날에 이렇게 먹을 게 없을 때 이렇게 해서 여기 다 벗겨 먹고 또 이렇게 빨아 먹었다고 하네요. 산에 왔을 때 추억으로 한 번씩은 해봐도 괜찮을 것 같네요, 이거. 그죠, 이거.
언니, 빨리 따라와.
오케이. 제가 산에만 오면 길을 잃어서.